와, 하양이 범인인 거 진짜 개소름. 다들 왜 이렇게 잘해? 아직 초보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아, 뭐 예, 뭐 그거 계속 하다 보면 늘어요. 그 주황님도 잘하시는 것 같은데 그 고인물이랑 뉴비 차이가 뭐예요? 흠. 엥? 이거 왜 다 꼬만 가시? 오 씨발 이거 뭐 뭐야? 아이씨, 왜 안 돼? 아이 뭐야, 왜 안 돼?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. 저는 이러해서 저러하고 그러하니 절대 저일 수 없습니다. 하지만 그러시면 저부터 보내시죠. 그러나 제가 아니면 다음은 노랑님 바로 보내시면 됩니다. 와, 존나 멋있었다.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. 나 진짜 아니야. 어쩔 수 없이 죽었지만 미션이라도 열심히 도와줘야지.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. 와, 신난다.
Oh yeah.
진짜 재밌다.
그럼 이따가 봐요.
너만 죽이면 내 승리다. 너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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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지가 않아. 너의 동선은 이미 간파당했다. 척 봐도 impostor더군. 미션 진행도도 안 올라가고 말이야. 더군다나 결정적인 증거. 당신은 원자로가 터졌을 때 주변 어디에도 있지 않았어. 당신이 impostor야. 응? 헐, 나랑 놀아줄 건가 봐. 신난다. 똥또동. 아야. 시체를 발견했을 때? 시체 찾는데 실력 차이가 날 수가 있어? 헤헤, 확실히 미션 해야지.
이러고 저러고 파랑이 어쩌고 노랑이 저쩌고 하면 후, 우리의 승리구만. 아, 엄마가 오늘 돈가스 튀겨준다 했는데 돈가스 다 뒤졌다. 어, 얘기 듣다 보니까 벌써 이러게 됐네요. 일단 게임 시작했으니까 잠깐만요, 빨강님. 그 동선은 누가 봐도 크루원이 아닌데 impostor신가봐요. 아우씨, 더러워서 하네.